자, LP105 접이식 싸이클 조립 진행하실 거고요. 조립 하루 전에 구성품 먼저 확인하신 후에 조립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조절 레버가 영상 안내와 같이 스펀지 안쪽에 담겨 있습니다. 이 레버까지 꼭 확인하시고 조립 진행해 주세요. 자, 가장 먼저 제품 본체를 세워 주시고요. 이 중간에 안전핀 자, 제거하신 후에 자, 제품 펴주시고요. 다시 자, 안전핀 결합해 주시는데요. 이 안전핀은 이 폈을 때 고정은 아니고 접이 시에 접이를 활용하는 안전핀이기 때문에 그때 사용해 주셔도 되고, 지금은 보관용으로 중간에 끼워 넣어 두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앞뒤 지지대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볼트 보시면 자, 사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대에 자, 뒤편에도 홈이 있습니다. 이 사각형 홈끼리 자, 꼭 맞게 넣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는 살짝 잡아 주시고요. 반대편에 자, 휜 와셔 결합, 그 다음에 중간이 끊어져 있는 스프링 와셔 결합해 주세요. 그 다음에 너트 순으로 마무리 해 주시고요. 자, 앞뒤 지지대를 모두 손으로 가조립한 후에 그 다음 공구로 조여 주겠습니다. 자, 옆쪽도 마찬가지로 자, 볼트 먼저 끼워 넣어 주시고요. 자, 휜 와셔, 스프링 와셔. 자, 앞쪽 지지대도 마찬가지로 자, 볼트 먼저 하단에 결합해 주시고요. 자, 잡은 상태에서 자, 끼워 넣고 자, 휜 와셔, 스프링 와셔, 너트 순으로 마무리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조립 후에 양옆에 캡은 자, 방향 맞춰서 자, 그대로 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앞뒤 가조립이 끝나셨으면 자, 공구 활용해서 자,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어서 페달과 크랭크 결합을 해 주실 건데요. 주의하셔서 보셔야 할 부분은 이 페달도 좌우 구분이 있고 페달 끈도 좌우 구분이 있고 이 크랭크까지도 좌우 구분이 있습니다. 꼭 페달, 페달끈, 크랭크 방향 맞춰서 결합해 주세요. 자, 가장 먼저 우측, 자, R 부분 먼저 결합할 거고요. 자, 끈도 마찬가지로 자, R로 표기된 끈을 결합하겠습니다. 자, 나사산이 있는 축 안쪽에는 자, 타공이 3개인 끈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방향 잘 봐주세요. 지금처럼 페달끈을 결합해 주셔야 합니다. 방향. 자, 잘 결합해 주셨다면 대각선 방향이 바로 이어지도록 반대편에 자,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페달 결합해 주실 때는 항상 자, 스티커 보시면 페달을 결합하는 방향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꼭 참조해서 조립해 주세요. 자, 스티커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조립하겠습니다. 자, 페달은 항상 꽉 조여 주시고요. 자, 헐렁하게 조이시면 나중에 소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꽉 조여주세요. 그리고 집에 몽키 스패너나 15mm 스패너 있으시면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은 좌측 L 페달이고요. 자, 끈도 마찬가지로 자, L로 표기된 끈 사용하겠습니다. 자, 끈 결합할 때 자, 방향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반대편에 자, 결합해 주시고요. 자, 이때도 결합할 때 마찬가지로 페달 결합하는 방향 확인해 주세요. 자, 왼쪽은 반시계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 페달 결합하실 때는 꼭 손으로 자, 나사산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신 후에 그 다음 공구 활용해서 조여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핸들 조립해 주실 건데요. 자, 조립하기 편하기 위해서 자, 볼트에 와셔와 스프링 와셔를 미리 끼워 넣겠습니다. 자, 볼트에 자, 스프링 와셔를 먼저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두 개는 자, 평평한 평와셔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나머지 두 개는 동일하게 스프링 와셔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굴곡이 있는 자, 휜 와셔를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핸들 그대로 자, 상단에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평평한 와셔가 있고 굴곡진 휜 와셔가 있었는데 지금 앞쪽은 굴곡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휜 와셔가 결합한 볼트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네 군데 모두 손으로 가조립한 후에 최종적으로 공구로 조여주겠습니다. 자, 옆면은 평평하니까 자, 평 와셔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네 군데 모두 조립 끝나셨으면 공구 활용해서 조여주세요. 자, 다음으로 계기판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뒤편에 보시면 자, 커버가 있습니다. 자, 커버 열어주시고요. 자, 배터리 항상 극성에 맞게 자, 넣어주세요. 자, 커버 다시 닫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가장 먼저 자, 본체와 계기판의 센서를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 자, 센서선 연결되는 방향 확인해 주시고요. 자, 딸깍 소리가 나게 결합해 주시고요. 자, 이때 자, 홈 잘 봐주세요. 자, 홈에 맞춰서 자, 계기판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계기판의 방향은 이 뒤쪽에 방향 조절하신 다음에 자, 십자 드라이버로 이용해서 자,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마지막으로 안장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안장을 뒤편에 보시면 자, 너트와 와셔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자, 너트와 와셔 모두 제거해 주시고요. 자, 프레임 삼각형에 맞게 결합해 주시고요. 자, 다시 역순으로 자, 와셔 먼저, 그 다음 너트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고정 레버 먼저 결합해 주실 건데요. 자, 레버는 이 당기면 핀이 당겨지는 형태입니다. 자, 이 원리 확인하시고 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나사선 한 3분의 1 정도만 걸어 주시고요. 자, 레버를 당겨서 핀 당겨질 때 자, 타공에 맞춰 주시고요. 자, 그대로 놓아 주시면 결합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레버를 자, 강하게 조여 주시면 자, 안장이 단단히 고정되게 됩니다. 자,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안전핀은 자, 접이를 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자, 펴서 사용하실 때는 자, 그냥 안쪽에 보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강도는 플러스 방향으로 돌려질수록 자, 페달링을 강하게 하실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쪽일수록 페달링을 좀 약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품 페달링 해주시면 계기판이 알아서 점등되고요. 자, 선택 버튼 눌러주시면 자, 시간, 속도, 거리, 칼로리, 그리고 총 누적 거리까지 자, 순차적으로 눌러주실 때마다 표시가 되게 되고요. 자, 이때 스캔 깜빡이는 거 보이실 텐데요. 자, 이 스캔에 지금 선택이 가 있으면 내가 누르지 않아도 시간, 속도, 거리 순으로 알아서 시간에 맞춰서 움직여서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초기화 버튼이 있으신데요. 이 초기화 버튼은 전체 초기화가 아니라 자, 내가 선택한 화면의 부분만 초기화 시켜주는 겁니다. 자, 칼로리도 초기화 시켜주고요. 자, 이때 총거리는 이 초기화 버튼을 통해서는 초기화 되지 않습니다. 자, 뒤편에 배터리를 교환하실 때 그때는 초기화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하나씩 초기화하는 게 싫으시면 모드 버튼을 꾹 길게 눌러주시면 자, 총거리를 제외한 전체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자, 조립 진행하셨고요. 이 외에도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